리모델링 before and after를 소개해드리는 시간. 우리 집 새로 고침. 안녕하세요. 한샘 리하우스 사업부 김민정입니다. 오늘 온 집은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의 LIG 건영아파트 27평형, 거실, 주방, 안방, 작은 방 2개, 욕실 1개의 구조입니다. 먼저 before부터 볼까요? 1994년에 지어져서 그런지 벽면도 거칠고 바닥 또한 매끄럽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집이 결혼을 앞둔 신혼부부의 러브하우스로 변신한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예비 신랑님을 만나볼까요?
저희 신혼집이 이 건물이 오래됐다 보니까 저희가 인테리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때마침 이제 홈쇼핑 스타일 패키지 방영을 하고 있어서 바로 상담 신청을 했었고, 이제 한샘 매장을 가서 방문을 해봤는데 굉장히 보기 좋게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한샘으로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요즘 트렌드가 그레이잖아요. 더 이상 고민할 것도 없이 바로 모던 그레이로 결정을 했습니다.
사랑만 가득한 미니멀 라이프를 살고픈 신혼부부의 취향 맞춤 인테리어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한샘 스타일 패키지 메인 컨셉은 모던 그레이입니다. 거실은 전체적으로 심플한 화이트에 밝은 그레이 색상으로 조화롭게 마감했고, 화사한 색상의 크림오크 강마루를 활용한 바닥재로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기존 집은 거실 발코니를 확장하지 않았었는데요. 아무래도 답답해 보이고 소파를 놓을 공간도 비좁아 확장 공사를 통해 거실을 넓게 쓰시기로 하셨답니다. 발코니를 확장하니 채광이 더해져 거실이 훨씬 산뜻해졌죠? 밋밋해 보일 수도 있는 TV장이 놓인 벽면은 밝은 그레이 색상의 월플러스를 시공해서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터닝 도어를 열면 안방 옆쪽에 발코니가 위치해 있습니다. 거실 발코니는 확장했지만 이 공간 자체로 충분히 넓어서 수납도 하고 여러모로 활용하실 수 있겠어요. 현관은 삼연동 중문을 파티션 형태로 시공해서 거실과 공간을 분리했는데요. 여기 요즘 필수템 중문, 실외 온도와 외풍 차단으로 냉난방비를 아껴주는 중문 덕에 집안이 더 아늑해지겠죠? 현관 파티션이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망입 유리창 설계로 탁 트인 느낌을 더해 공간감이 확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이번엔 주방인데요. 예전에 밋밋한 싱크대를 대신한 유로 9000 모노 그레이 덕분에 아기자기한 신혼부부 느낌이 확 살죠? 매트한 무광 소재의 손잡이 없는 디자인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주방 벽은 큼직한 그레이 타일로 시공해 공간감을 더욱 살렸어요. 식기 건조대, 수저통 같은 액세서리는 센스 있는 행잉 설치, 공간 활용도 up! 냉장고 수납장까지 올인원 설치로 이쪽에서 주방을 보면 더 정돈돼 보이죠? 자주 오가는 부엌 베란다는 밝은 그레이 컬러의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했어요. 실용적이면서 포인트 있게 꾸며주었습니다. 다음은 침실입니다. 화이트와 밝은 그레이로 집의 전체적인 색감을 유지했고 벽면에 이불과 계절옷을 넣어둘 붙박이장을 설치했어요. 침실의 분위기를 바꾼 결정적 디테일, 스마트 등과 스마트 스위치인데요. 예전에는 낡은 스위치와 올드한 천정등이 배치되어 있었는데 색온도 조절로 눈이 편안한 스마트 등으로 전부 교체, 침실뿐 아니라 집 전체에 스마트 등을 적용했답니다. 곰팡이 흔적이 거슬렸던 작은 방은 다시 생기지 않도록 단열 작업에 신경을 썼습니다. 또 불필요한 가벽과 벽장도 철거해서 공간을 확보했는데요. 이 넓어진 공간을 드레스룸과 서재로 꾸미실 거래요. 마지막으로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도 모던한 그레이톤을 유지했고 거기에 한샘 도기를 설치했습니다. 샤워 공간과 세안 공간을 파티션으로 나눠 더 깔끔해졌죠? 번잡했던 욕실 용품과 수건들도 슬라이드 거울 수납장 설치로 깔끔하게 보관.
당연 거실이고요. 이제 디자이너 분께서 거실 확장을 제안을 해주셨는데 너무 잘한 것 같고, 거실에서 시간을 보낼 때면은 전망 좋은 카페에 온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서로 일을 하고 있어서 시간적 제약이 많았습니다. 근데 디자이너 분께서 저희 시간에 맞춰서 움직여 주시고 그 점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놓치는 부분에 대해서 세세하게 다 잡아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요즘 제가 집 자랑하기 굉장히 바쁘고요. 제가 모델하우스에서 가서 봤던 그대로 설치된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럽고 좋습니다. 이래서 역시 한샘 하는구나.
미니멀 라이프를 꿈꾸는 신혼집 새로 고침 어떠셨나요? 과정은 쉽고 결과는 새롭도록 한샘 디자이너가 설계부터 철거, 시공까지 함께 고민하고 예산에 맞춰 제안해드립니다. 걱정 말고 부담 없이 상담 받으세요. 더 많은 인테리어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안녕!